스폰지밥.
가. 다른 사람들처럼 가버려. 아무도 못생긴 애랑은 친구하지 않아.
오히려 좋지. 너 때문에 자기가 더 잘생겨 보이니까. 이 얘기 들으면 기분이 나아질 거야. 음, 있지, 못생긴 조개 얘긴데. 옛날에 못생긴 조개가 있었어. 걔가 너무 못생겨서 사람들이 모두 죽었어. 끝이야.
널 더 우울해졌어. 언제부터, 언제부터 내가 못생겼어?
내가 기억하기로는 너는 계속 못생겼어.
아, 도와줘. 창피해 죽겠어. 돌아버릴 것 같다고. 돌아버릴 것 같아.